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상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모델은 푸조 3008 가솔린 모델입니다. 저도 푸조의 가솔린 모델을 경험한 지가 한 10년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굉장히 오래전이라 잘 기억도 안 나는데, 최근에 푸조가 가솔린 엔진이 탑재된 이 3008과 5008을 출시했습니다. 자, 푸조의 가솔린 엔진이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이 차의 상품성을 조금 더 면밀하게 평가하기 위해서 굉장히 큰 산이죠, 폭스바겐 티구안까지 준비했습니다. 가솔린 엔진과 디젤 엔진, powertrain은 완전히 다르지만 가격대가 겹치기 때문에 좋은 경쟁 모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푸조 3008 가솔린 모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푸조의 자랑은 누가 뭐래도 디젤 엔진이었습니다. 이 디젤 엔진으로 하이브리드까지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르망 레이스까지 나갔으니까요. 한마디로 디젤 엔진으로 끝을 본 회사예요. 독일 브랜드들의 배출가스 이슈가 발발했을 때도 푸조는 전혀 타격을 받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이브리드 엔진을 주로 만드는 일본 브랜드들과 함께 이 내연기관의 청정함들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자, 하지만 푸조도 이제는 디젤 엔진을 새롭게 개발하진 않는다고 합니다. 기존의 엔진을 업데이트하는 방향으로만 내연기관을 유지하고, 대신 이런 가솔린 엔진도 완벽하게 새롭게 만들면서 조금 더 청정한 엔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 엔진 같은 경우는 특징이 일단 3기통입니다. 3기통은 4기통보다 크기도 작고 가볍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의 무게가 줄어들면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효과가 있고, 배기량을 줄이면서도 이 터보차저를 사용해서 출력은 그대로 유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퓨어테크 1.2L 가솔린 엔진은 100마력 그리고 130마력으로 나뉘는데 국내에는 130마력짜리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가솔린 엔진의 효율과 배출가스 저감을 위해서 실린더 내부 마찰을 줄이는 데 큰 노력을 했다고 하고요. 인젝터 같은 경우도 실린더 중앙에 위치하게 해서 연료가 굉장히 고르게 실린더 안쪽에 퍼질 수 있도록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엔진에 조합되는 8단 자동 변속기도 로직을 조금 바꿔서 효율적이고 그리고 배출가스를 줄이면서도 순간적인 가속을 돕는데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자, 푸조라면 언제나 걸걸대는 디젤 사운드가 익숙한데 가솔린이잖아요.
살짝 거친 느낌이 있긴 있지만 조용합니다. 확실히 디젤 엔진에 비해서 회전 질감도 부드러워요. 그리고 무엇보다 진동에서 이제는 조금 더 자유로워진 것 같습니다. 푸조는 가뜩이나 작은 차를 많이 만들었는데 여기에 디젤 엔진이 탑재되면서 생기는 진동 소음에서는 취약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배기량 기통수를 떠나서 가솔린 엔진이 장착되다 보니까 조금 더 쾌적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리고 이 가솔린 엔진은 생각보다 출력이 좋은 편이에요. 보통 3기통 엔진들이 진동이 심한 편이거든요. 푸조의 1.2L 이 퓨어테크 가솔린 엔진은 진동도 굉장히 잘 잡아 놓았고 엔진 회전 질감, 소음, 나무랄 데가 크게 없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는데 점진적으로 속도를 높일 때는 크게 느껴지진 않지만 저속으로 주행을 꾸준하게 하고 있는 상황에서 순간적인 가속이 필요할 때는 반응이 조금 늦기도 하고 변속이 될 때 좀 불규칙한 충격도 느껴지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이런 winding을 달릴 때는 타이어가 아쉽기도 해요. 자, 뭐 예전부터 푸조의 변속기나 이 서스펜션 구조로 말이 조금 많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와 별개로 그런 세팅을 가지고 있음에도 직접 이 차를 몰고 winding을 가거나 핸들링에서 느껴지는 퍼포먼스, 그런 감각들은 월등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핸들링을 좋게 하는 요소들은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푸조 모델들에서 좋은 핸들링을 발휘하는 것 중에 가장 큰 요인은 일단 가벼운 무게라고 생각합니다. 이 3008 같은 경우도 이 티구안과 비교하면 무게가 한 100kg에서 200kg 정도 더 가볍거든요. 자동차가 가볍게 되면 조종성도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근데 세상 모든 것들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것도 있는 법이겠죠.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면서 전 개인적으로 나아진 부분이 훨씬 더 눈에 띄긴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나라에서 푸조는 일단 연비의 최강자죠. 꿀렁이는 승차감, 토션빔의 딱딱함, 이런 것들이 모두 담겨져 있었지만 어쨌든 연비 하나는 끝내줬기 때문에 차를 샀단 말이에요. 실제로 4륜구동인 티구안보다도 연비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폭스바겐 디젤 엔진이 회전 질감이 꽤나 부드럽고, 그럼에도 이 가솔린 모델을 타다가 디젤 모델을 타니까 차이가 확 느껴지기도 합니다. 물론 속도가 높아지기 시작하면 디젤 특유의 이런 걸걸대는 사운드가 잘 느껴지진 않거든요. 낮은 속도에서는 분명히 차이가 느껴져요. 자, 3008 1.2L 터보도 나름 펀치감이 꽤 느껴졌지만 확실히 디젤 엔진과 비교할 수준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높은 토크에서 발휘되는 순간적인 가속 성능은 확실히 디젤 모델이 압도적이에요. 네, 그리고 기본적인 주행 질감에서 느껴지는 차이는 타이어의 영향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제가 비슷한 페이스로 같은 도로를 달릴 때도 푸조 3008은 좀 버겁게 느껴지는 부분들도 있었고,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이 계속해서 개입을 했거든요. 티구안은 그런 부분도 없고 타이어가 비명을 지르는 순간도 없었습니다. 굉장히 차분하게 자동차의 중심을 잘 잡아주고 있고, 이 패인 노면이나 그리고 요철을 넘을 때도 3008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워요. 자, 그리고 전륜구동 기반의 4륜구동 시스템까지도 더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속도를 높이면서 코너를 돌아 나가도 불안한 느낌은 전혀 들질 않고요. 다른 경쟁차들과 비교를 해보면 이 확실히 기본기 측면에서는 엄청나게 우위에 있다는 것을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티구안도 매력이 막 겉으로 막 드러나 있는 자동차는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다른 경쟁 모델들과 비교를 해보면 티구안의 기본기나 이 만듦새들이 꼼꼼하다는 것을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마다 자동차를 판단하는 기준은 다 다를 거예요. 그런데 모든 측면들, 여러 가지 측면들을 정말 조목조목 따져봤을 때 티구안을 넘어설 수 있는 자동차가 그리 많을 것 같진 않습니다. 자, 두 차는 크기도 얼추 비슷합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자동차를 보면 티구안이 조금 더 차가 커 보이고 넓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3008은 조금 더 높아 보이고요. 하지만 실제로는 이 두 자동차의 전폭이 1840mm로 동일합니다. 근데 디자인 구성을 보면 헤드램프나 주요 부분들이 이 3008은 위쪽에 위치를 해 있고, 티구안은 이 헤드램프나 그릴이 좀 아래쪽으로 깔려 있고 이 와이드한 디자인을 채택했기 때문에 조금 더 차가 넓어 보이기도 해요. 이 3008은 지난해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국내 이제 디젤 모델부터 소개가 됐는데, 좀 독특한 디자인이 많이 가다듬어진 부분들도 있고 여전히 좀 생소한 느낌들도 많이 듭니다. 그래도 이 주간주행등이나 그릴 디자인은 먼 곳에서 보더라도 이 차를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좀 매력적이기도 해요. 푸조라는 회사도 최근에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PSA 그룹이 됐었고 이제는 피아트 그룹과 연계를 해서 이 새로운 스텔란티스 그룹에 속하면서 디자인 변화, powertrain 변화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있어요. 이 3008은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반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원상으로만 따지면 이 3008이 조금 더 비율적으로 완벽해 보이지만 실제로 자동차를 보면 티구안이 더 당당한 느낌도 들고 다부진 느낌마저 들어요. 옆모습도 그렇고 뒷모습도 그렇고 티구안은 단정한 느낌, 정말로 교과서적인 디자인을 채택했다면 이 3008은 기교를 굉장히 많이 넣었어요. 이 옆모습의 floating roof도 독특하기도 하고 사자가 할퀸 것 같은 테일 램프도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이 뒷모습도 마찬가지로 이 테일 램프가 3008이 굉장히 위쪽에 자리를 잡았고 티구안은 딱 아래쪽에 자리를 잡아서 확실히 티구안이 중심이 딱 잘 잡힌 느낌이에요. 뭐 어차피 디자인은 취향 차이긴 하지만 이 같은 체급의 자동차가 이렇게 다른 디자인을 보여주는 것도 굉장히 색다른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차이도 있는데 티구안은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이 3008은 GT trim이지만 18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도 성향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티구안은 굉장히 표준적인 타이어가 들어갔다면 이 3008에는 심지어 삼복눈발 마크가 있는 유럽형 all weather 타이어가 적용이 됐습니다. 제가 all weather 타이어 굉장히 좋은 부분이 많다고 여러 말씀을 드렸지만 굿이어 벡터 4시즌 타이어는 조금 성능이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어요. 물론 눈길이나 빗길에서는 굉장히 좋은 성능을 발휘하겠지만 on-road에서는 다소 취약한 느낌도 들었습니다. 자, 푸조의 실내는 굉장히 독특하죠. 일단 다른 브랜드들과 엄청나게 차별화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운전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상당히 만족감이 높은 디자인이에요. 인체공학적이기도 하고 운전하는 데 많은 것을 집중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동차를 조작하는 여러 가지 버튼이 전부 운전자 중심으로 몰려 있고요. 진짜 딱 운전자를 감싸주고 있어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나 기어 레버, 피아노 건반 같은 이런 버튼들은 뭐 가까이서 봐도 그리고 실제로 조작을 해봐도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푸조는 뭐 별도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어도 전방을 확인하면서 계기판을 쉽게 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다른 차들보다 계기판이 조금 멀기도 하고 위로 높기도 해서 시선을 앞에다 두면서도 이 계기판을 전부 확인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기도 하고 푸조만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푸조는 비교적 이런 최신식 기어 레버를 이제 많이 도입을 하고 있는데 폭스바겐은 격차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티구안도 핵심 모델이긴 한데 티구안에는 뭐 이런 세련된 기어 레버는 아니고 옛날 방식의 굉장히 커다란, 뭔가 이걸 예쁘게 꾸며놓은 것 같진 않은 투박한 기어 레버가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직물이 많이 쓰이기도 했는데 도어 트림에 있는 직물은 기존의 직물보다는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이거 마치 알칸타라보다도 느낌은 훨씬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이 직물 소재가 실내 전반에 쓰이기도 했고 이 가죽과 직물이 혼합되어 있는 시트도 가죽 부분은 나파 가죽이 사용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도 보여주고 있어요. 다만 아쉬운 부분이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뭐 여전히 좀 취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의 크기도 작을 뿐더러 일단 무언가를 연결해 놓지 않으면 이 기본적인 상태에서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도 않고 보여지는 것도 화려하지도 않고 조작하는 것도 쉽지 않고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워요. 자, 일단 뭐 블루투스 연결은 되는데 요즘 자동차들은 블루투스 연결뿐만 아니라 무선으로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지원을 하잖아요. 일단 무선 카플레이 지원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은 12.3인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엄청나게 화려하게 이 디스플레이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폭스바겐 티구안 같은 경우도 이제 디지털 클러스터가 들어가 있고, 티구안이 조금 더 이 디스플레이를 변형시키는 데는 자유도가 높은 것 같아요. 티구안은 이제 가운데 센터 모니터도 확실히 더 커진 부분이 있고, 스마트폰이나 여러 기기와 연동성도 나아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UI를 봤을 때도, 인터페이스를 봤을 때도 푸조보다는 훨씬 더 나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실내 공간에 있어서는 티구안과 큰 차이가 나질 않고 트렁크 공간도 두 차가 굉장히 비슷합니다. 교체할 수 있는 커다란 타이어가 놓여 있는 것도 동일해요. 시트를 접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차이가 있는데, 티구안 같은 경우는 이제 4대 2대 4로 폴딩이 가능하고, 3008은 이제 6대 4로 밖에 폴딩이 안 되고, 이게 고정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접혀 놓을 뿐이에요. 두 차 모두 이 레버 방식으로 간단하게 트렁크에서 접을 수 있긴 하지만 이 견고함 측면에서는 다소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실내 트렁크 활용도 측면에서도 티구안이 조금 앞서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에 있어서는 두 차 모두 장단점이 있는데, 이 3008은 도어 쪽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 앞쪽 공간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위에다 무언가를 얹혀놓기 좀 부담스러워졌거든요. 그런 부분은 아쉽고, 티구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표준적으로 수납 공간을 많이 만들어 놨어요. 대시보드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도어 포켓이나 컵홀더, 그리고 이런 armrest 수납 공간도 충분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3008의 GT trim, 그리고 티구안의 프레스티지 trim은 이런 굉장히 넓은 썬루프가 들어가요. 이 차급을 생각한다면 두 차 모두 굉장히 큰 사이즈의 썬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 공간에서 푸조 3008이 티구안보다 나은 부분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뒷좌석에 USB 포트가 두 개가 마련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차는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평평합니다. 센터 터널이 올라와 있지 않아요. 티구안은 센터 터널이 굉장히 큰 편으로 올라와 있는데 다리 공간은 티구안이 훨씬 더 넓습니다. 물론 3008도 좁은 편은 아니지만 아래쪽 부분, 발을 놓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티구안이 훨씬 더 자유도가 높은 것 같기도 하고, 수납 공간도 이 그물망이 굉장히 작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 티구안은 이런 시트백 포켓과 그리고 위쪽에 스마트폰이나 간단한 짐을 넣을 수 있는 약간의 수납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에 앉았을 때 티구안은 등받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등받이를 세우거나 조금 더 각도를 눕힐 수가 있는데 푸조는 딱 고정형이에요. 긴 짐을 넣기 위해서 3008은 이 스키스루를 이용해야 되지만 티구안은 아예 시트를 전부 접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티구안이 더 기본적인 구색은 잘 갖춰 놓은 것 같아요. 그래도 이 3008은 독특하게 앞좌석까지 폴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좌석을 완전히 접을 수가 있기 때문에 뒷좌석에서 이렇게 발을 올려놓고 갈 수도 있고, 그리고 굉장히 긴 짐을 넣을 때도 티구안보다 조금 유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푸조 3008 가솔린 모델과 폭스바겐 티구안 디젤 모델을 비교 시승했습니다. 참고로 폭스바겐 티구안은 가장 최고 트림이에요. 4륜 구동의 프레스티지 트림으로 4,700만 원 정도 하고요. 이 3008은 GT trim인데 중간 트림이고 가격은 4,600만 원 정도 합니다. 최상위 트림인 GT 팩 트림은 이 기본 구성에 포칼 오디오까지 들어가고 내장재가 조금 달라지는데, 그러면 가격이 4,900만 원까지 높아집니다. 개인적으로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초기형보다 좋아진 점도 많고 이 전세대 3008보다도 나아진 부분이 많다는 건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은 잘 시도하지 않았던 가솔린 엔진까지 투입한 건 알겠는데 다소 가격이 비싼 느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그먼트의 교과서라고 불리는 티구안과 비교했을 때는 뭐 아쉬운 부분들도 명확하게 드러나기도 했었고, 이 3008의 새로운 모습들, 새로운 장점들도 느껴지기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대중적인 유럽 브랜드의 SUV 중에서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모델은 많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3008 가솔린 모델이 그 틈새 시장을 잘 공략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엔진 자체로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동안 디젤 엔진의 단점으로 꼽혔던 부분들이 전부 만회가 되기도 했고, 이 배기량이 작고 실린더 개수가 하나 줄어든 엔진임에도 출력이나 반응 측면에서는 우월했던 부분들도 느껴졌어요. 앞으로도 푸조가 더 다양한 모델에 이렇게 가솔린 모델을 추가한다면 분명히 다른 유럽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부분들도 있을 거고, 이 시장에서 자신의 존재를 조금 더 굳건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자동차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